어머, 이것 좀 보세요. 거대한 토네이도가 여러분을 향해 오고 있어요. 정말 빠르네요. 이 트위스터는 시속 사백이 킬로미터 이상의 엄청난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길이 팔십 킬로미터, 폭 일 점 육 킬로미터의 길을 만들 수 있죠. 때로는 토네이도가 분명하게 다가오는 걸 볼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낮은 구름이나 비에 가려 몰래 다가와서 볼 수조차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토네이도는 너무 빨리 발달해버려서 이미 너무 가까워지면 아무도 제때에 경고할 수 없어요. 이제 이 미친 폭풍이 정말 가까워졌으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시간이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지하실이 있나요? 가서 숨으세요. 아니면 미친 생각이라는 건 알지만 토네이도 속으로 들어가서 어떤지 확인해 보는 건 어떨까요? 어떤 토네이도는 밧줄 모양의 소용돌이 모양으로 나타나고 어떤 토네이도는 깔때기 모양의 넓은 구름 모양을 띠기도 합니다. 바로 눈앞에 두 번째 토네이도가 있어요. 뇌우에서 생성된 이 소용돌이 치는 바람을 보세요. 이 소용돌이 바람은 땅으로 내려갑니다. 많은 경우 우박도 파티에 합류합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약 천 건의 토네이도가 발생해요. 텍사스는 연간 약 백이십 건의 토네이도가 발생해 최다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지 않은 기록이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미국 중서부 지역의 토네이도 앨리에서 대부분의 토네이도를 볼 수 있습니다. 토네이도는 멕시코에서 유입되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와 캐나다에서 유입되는 차고 건조한 공기가 만날 때 발생해요. 이 두 공기가 충돌해서 강력한 폭풍으로 변하고 어느 순간 토네이도를 생성할 수 있죠. 대부분의 토네이도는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발생하지만 최근에는 십이월에도 발생하기도 해요. 일반적인 먼지 폭풍부터 자동차, 큰 나무, 심지어 집까지 날려버릴 수 있는 엄청나게 강력한 힘까지 다양해요. 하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잖아요. 게다가 이렇게 큰 동물은 자주 볼 수 없으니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점점 가까워지고 바람이 거세지는 걸 느끼면서 얼굴에 흙과 파편이 날아오는 걸 느낍니다. 눈을 감고 나면 쾅! 안에 들어온 순간 아찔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사나운 바람이 몸을 휘젓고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동시에 여러분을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어지럽다고요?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도로시가 된 기분인가요? 지금이 바람과 함께 소용돌이치는 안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좋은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아, 잠깐만요. 옆집 오토바이가 함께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저 멀리 떨어져 있기를 바랄게요. 이제 잠시 시간을 내어 이야기를 좀 해보죠. 성난 토네이도 한가운데서 살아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거짓말은 하지 않을게요. 쉽진 않을 거예요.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아마도 온도 변화일 겁니다. 이 미친 토네이도 안은 밖보다 이십 도나 더 추울 수 있어요. 그 이유는 토네이도 깔때기의 중심이 항상 회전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깔때기는 소용돌이 내부를 훨씬 더 차갑게 만들고 코에서 폐까지의 기도를 익숙한 것보다 더 얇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 높은 고도에서 볼 수 있는 것보다 공기의 밀도가 이십 퍼센트 더 낮습니다. 이제 너무 오래 머물 계획은 없으시길 바래요. 소용돌이 치는 안에 대기압이 너무 낮아서 폐에서 충분한 산소를 얻을 수 없으니까 주의하세요. 토네이도 속에서 숨을 쉬는 것은 고도 팔천 미터 상공에서 공기를 마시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는 에베레스트 등반과 비슷한 전문가 수준이에요. 따라서 규칙적인 호흡을 하려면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컨대 몇 분만 지나면 기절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특별한 마스크를 가져왔으니 숨 쉬는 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내부의 공기 흐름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보셨나요? 일부 폭풍 관측자들은 토네이도 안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사람들은 성난 구름과 바람이 소용돌이쳐서 모든 것이 너무 혼란스러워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내부에서 보면 공기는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지만 그렇다고 해서 평화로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혼자만의 파티가 아닙니다. 이웃의 오토바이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나무, 벽돌, 유리, 심지어 자동차, 소, 이동식 주택, 벽돌, 지붕 및 기타 큰 물체도 볼 수 있습니다. 그 혼돈 속에서 충돌하지 않는다면 운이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 시속 오백 킬로미터로 소용돌이치는 파편을 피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적이 일어나서 무사히 통과했다고 가정해볼게요. 이제 정말 어지럽고 이 모든 것이 언제 끝날지, 이 거대한 토네이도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토네이도는 결국 속도가 느려집니다. 차가운 공기가 회오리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단 상황이 진정되고 있다고 해서 긴장을 풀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소용돌이가 끝나면 배는 괜찮겠지만 토네이도가 멈추면 어느 높이에서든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골 어딘가에 있다면 부드러운 건초 가마니가 있어 추락을 방지할 수 있겠네요. 잠깐만요. 그건 안 되겠어요. 높이가 십사 킬로미터가 넘는 트위스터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낙하산을 가져오셨다면 좋겠네요. 지금이 낙하산을 펴기에 좋은 타이밍이니까요. 안 가져왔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해피엔딩을 좋아하니까 도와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이제 경치를 즐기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지러워서 눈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도요. 왜 왼쪽에서 보면 햇빛이 내리쬐는 맑은 하늘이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토네이도는 종종 뇌우의 가장자리 근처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마치 두 개의 다른 세계 사이의 경계와도 같아요.
게다가 토네이도가 발생하기 전에는 바람이 불지 않았고 공기가 매우 고요했죠? 그것도 흔한 일이에요. 이런 시나리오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토네이도가 가까이 다가오면 안전한 장소를 빨리 찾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선 지하 대피소를 이용하고 대피소가 없다면 지하실이 차선책이 될 수 있어요. 배터리로 작동하는 티비나 라디오를 새 배터리와 함께 준비하세요. 또는 토네이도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들을 수 있도록 인터넷이 연결된 기기를 준비하세요. 부패하지 않는 음식, 물, 기타 필수품도 준비하세요. 알고 보니 실제로 토네이도에 휩쓸렸지만 무사히 통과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토네이도가 실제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긁힌 자국 하나 없이 떨어뜨렸다고 해요. 우버 요금 몇 푼 아끼려고 그런 일을 겪다니 정말 대단한 일이네요. 하지만 안전할지 어디로 갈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슈퍼셀과 같이 크고 사나운 폭풍을 피하는 건 매우 어렵죠. 슈퍼셀은 가장 강력한 폭풍의 범주에 속하며 대부분 뇌우에 속합니다. 그리고 용오름에 빠진다고 상상해보세요. 물줄기는 약하고 따뜻한 물 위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적어도 처음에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어도 내륙으로 이동해서 실제 토네이도로 변하기 전까지는 스파데이의 일부처럼 즐길 수 있어요. 모래바람은 그리 유쾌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빠른 속도로 회전하는 공기기둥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먼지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써야 합니다. 잠깐만요. 그걸 깜빡해서 이번엔 도와드릴 수 없네요. 그런데 기분이 나아지실지 모르겠지만 천둥번개와는 관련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왜 기분이 좋아지는지 모르겠지만요. 하지만 화재 토네이도 속으로 뛰어들 의향이 있다면 연기, 가스, 화염 속에서도 안전을 지켜줄 특수 슈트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이곳의 기둥은 좁고 수직. 만약 코끼리에 관한 만화를 봤다면 이 거대한 동물이 쥐에게서 도망치는 장면을 분명 보았을 거예요. 이건 코끼리들이 쥐를 무서워한다는 코끼리를 둘러싼 오해가 이 동물들만큼이나 강해서예요. 알고 보니 코끼리들은 이 작은 설치류를 특별히 무서워하지는 않는다는 게 밝혀졌어요. 하지만 코끼리들은 눈이 나쁘고 약간 천천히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무방비로 있을 때 더 빨리 움직이는 동물이나 심지어 새에게도 겁을 먹을 수 있죠. 동물을 둘러싼 미신에 대해 말하자면 우리 모두 어느 시점에서 박쥐는 장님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작은 비행동물들은 볼 수 있지만 시력은 흑백의 색조로 좁혀져요. 하지만 밤에는 우리보다 훨씬 더 잘 볼 수 있어요. 박쥐의 시력엔 우리가 갖고 있는 색수용체가 부족하지만 어둠 속에선 우리도 색을 많이 볼 수 없어요.
박쥐는 내장된 음파 탐지기가 있어서 밤에 주변을 더 잘 탐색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물체로부터 소리가 어떻게 돌아오는지에 기초해 방향을 측정하기 때문이에요. 박쥐가 장님이라는 오해는 아마도 이 동물들이 낮에 우리가 보는 것만큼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났을 거예요. 만약 곤충이 특정 높이에서 떨어지면 어떤 피해를 입을까요? 음, 이 주제는 조금 복잡하지만 개미를 예로 들어볼게요. 개미는 그렇게 떨어지는 동안 아무 부상도 입지 않는데 그건 개미가 너무 작아서예요. 많은 다른 동물들도 수킬로미터를 떨어지고도 멀쩡할 수 있어요. 이 설명은 수학과 물리에 많은 관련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해할 수 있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곤충들은 부딪히는 표면에 영향을 줄 만큼 충분히 무겁지 않다는 거예요. 게다가 떨어지는 동안 사실 속도를 내지 못해요. 더 느려지죠. 그 작은 무게에 비해 개미의 상대적으로 넓은 표면적은 벌레가 공기를 통해 이동할 때 많은 저항력을 발생시켜요. 그래서 비행의 끝에 다다르면 속도가 느려지죠. 높은 건물에서 떨어지는 동전에 대해서도 비슷한 오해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동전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속도가 빨라져 그 길에 있던 사람이 맞으면 봉변을 크게 당할 수 있다고 믿어요. 사실 동전의 크기와 모양 때문에 고층 건물에서 떨어지는 동전은 떨어지는 낙엽과 같은 피해를 입힐 수 있어요. 머리 위로 떨어진다면 약간 눌려지는 기분만 느낄 수 있죠. 동전이 하강하면서 공기 입자와 충돌해 작은 물체가 가속하는 걸 막아요. 그리고 물론 그게 항력이죠. 동전 주변의 공기의 저항 때문에 동전은 아무에게도 해를 끼칠 수 없는 거예요. 조금 더 위험해질 수 있는 다른 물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볼펜 말이에요. 모든 것은 그 디자인과 땅에 어떻게 떨어지냐에 달렸어요. 돌거나 흔들리거나 바로 아래로 떨어질 수 있어요. 내려가는 방법에 따라 떨어지는 펜은 심지어 보도에 손상을 가하거나 보행자들에게 약간 부상을 입힐 수 있어요. 오 초 룰 기억하세요? 네, 그것도 미신이에요. 비록 쿠키를 바닥에 떨어뜨리자마자 주웠다고 해도 그걸 먹는 건 여전히 안전하지 않아요. 박테리아는 음식에 아주 빨리 퍼질 수 있어요. 과일이나 타르트 같이 젖은 표면이 있는 음식 조각들은 땅에서 해로운 유기체들을 훨씬 더 빨리 집어 올릴 수 있어요. 바닥을 막 세척했다고 해서 반드시 깨끗해지는 건 아니에요. 어떤 세균들은 더 오랜 시간 동안 생존할 수 있고 그걸 없애기 위해선 아주 독한 화학물질이 필요해요. 만약 저녁을 즐기다가 뭔가를 떨어뜨렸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냥 버리는 거예요. 스누즈 버튼을 누르면 더 잘 수 있는 여분의 시간이 생긴다고 말하는 사람들 있죠? 이건 사실이 아닐 뿐만 아니라 스누즈 버튼을 누르면 수면의 질도 떨어져요. 십 분 간격으로 계속해서 자는 잠은 질 좋은 수면이 아니에요. 조각잠이잖아요. 오히려 여러분을 낮 동안에 더 피곤하게 만들 거예요.
게다가 실제로 너무 많이 잘 수도 있어요. 그리고 늦잠은 여러분을 더 졸리게 만들고 신진대사와 에너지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과 같은 침대나 방을 쓰는 사람들에게 정말 성가실 수 있다는 건 말할 것도 없죠. 알아요, 알아요. 스누즈 버튼과 헤어지는 건 정말 가슴 아픈 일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알아봅시다. 우선 현실적인 알람을 설정해요. 좀 더 야행성이라면 필요치 않는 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걸 강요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맞는 수면 스케줄을 찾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걸 고수하세요. 깨자마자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자세의 변화는 여러분 몸에서 다시 자고 싶어하는 욕구를 없애주는 알맞은 화학물질들을 촉발시켜줄 거예요. 최후의 수단으로 방 건너편에 알람 시계를 옮겨둘 수 있어요. 만약 스누즈 버튼을 누르기 위해 침대에서 일어나야 한다면 다시 잠들 가능성이 줄어들 거예요. 번개는 절대로 같은 장소에 두 번 치지 않는다는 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번개는 종종 정확히 같은 장소 또는 적어도 근처에 두 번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정보는 위험할 정도로 잘못됐어요. 또 뇌우가 치는 동안 야외에 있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피난처를 찾는 거예요. 기계나 전기 같은 것도 만지지 마세요. 실내에 있다면 창문에서 멀리 떨어지세요. 연날리기를 하는데 폭풍이 시작되면 끝날 때까지 미루는 게 제일 좋아요. 인체에 대한 오해로 넘어가 볼게요. 어떤 사람들은 주어진 시간에 우리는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고 해요. 이 정보는 거짓이에요. 전 오 퍼센트밖에 안 써요. 사실 우리의 뇌는 하루 종일 그리고 밤에도 바빠요. 절대로 완전히 꺼지지 않아요. 심지어 우리가 잘 때도요. 우리의 뇌는 작은 공장 같아요. 각각의 영역은 우리가 특정한 일을 하는 걸 돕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대부분의 시간 동안 뇌는 숨쉬기, 걷기 또는 음식을 소화시키는 것과 같이 우리가 의식하지도 못하는 것들을 하느라 몰두해 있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특정 기술을 더 배울 때 여러분은 뇌의 새로운 부분을 해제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뇌는 결코 한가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하고 있는 활동에 따라 뇌의 일부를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반려동물 애호가들은 아마 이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의 입이 인간보다 깨끗하다. 오해 경보입니다. 우리만큼이나 더러워요. 개는 또한 많은 질병을 옮길 수 있는데 특히 잘 보살펴지지 않았을 때 더 그래요. 그걸 제외하고 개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 입을 써요. 집을 수 있는 엄지손가락이 없기 때문에 주변 환경을 더 잘 알기 위해선 입이 필요하죠. 그래서 결국 땅에서 물건을 줍기 위해 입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 이 물건들은 세척되지 않았을 겁니다. 또 위생적이지 않은 온갖 종류의 것들을 핥는 경향이 있어요. 쓰레기, 바닥, 자기 발바닥과 같은 걸요. 아무리 사랑스럽더라도 다음번에 개가 여러분의 얼굴을 핥기 위해 돌진할 때 이걸 기억하도록 하세요.
우리는 늘 들어왔던 고전적인 다섯 감각보다 더 많은 감각을 갖고 있어요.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이요. 이것 말고도 적어도 네 개가 더 있어요. 우리 인간 포유류들은 공간에서 자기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인 자기 수용 감각이 있어요. 또 자기 자신의 온도를 추정해 우리가 열이 나는지 추운지 알아내는 능력인 온각도 갖고 있어요. 평행 감각도 있어요. 이건 우리의 균형 감각이에요. 마지막으로 내부 수용 감각 또는 우리 자체 생리적 상태를 감지하는 감각이 있어요. 우리가 배가 고픈지 졸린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감각이죠. 여기 파티에서 쓸만한 게 있어요. 다음번에 누군가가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오감이 있는